똑똑한 쇼핑의 클라이맥스. 쇼핑 프렌드와 함께 잊지 말고 미리미리 준비하세요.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베스트 파이브를 소개합니다. 추천 상위 다섯 개의 상품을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탁월한 음질, 켄우드 무전기 스피커 마이크로 선명한 소통을 경험하세요. TK 시리즈와 호환, 벌크 제품으로 합리적인 가격까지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최고의 업무 효율, DG-Tok D30 무전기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튼튼한 내구성과 선명한 음질을 자랑하며 지금 구매하시면 십칠 퍼센트 할인 혜택까지 놓치지 마세요. 삼 위입니다. 에이티 백십, 에이티 이십 등 다양한 무전기 핸드마이크를 특별한 가격에 만나보세요. 더뮤 TM 에이치엠 삼공공공도 준비되어 있습니다. 지금 바로 확인하고 편리한 무전 생활을 경험하세요. 이 위입니다. 가볍고 편안한 에이치와이시스템 D30 이어폰. 귀걸이형 디자인으로 안정적인 착용감을 선사합니다. 무전기 사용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줄 실용적인 아이템을 저렴하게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DG-Tok D30 무전기로 건설 현장과 관리실 업무 효율을 높여보세요. 선명한 음질과 안정적인 통신이 돋보입니다. 합리적인 가격으로.